지내셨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, 당정협의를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결국 원팀이죠, 원팀. 그러니까 당과, 당과 의원이 어떻게 한 팀이 되어서 움직일 것이냐. 또 의원들 상호 간에 또 어떻게 하나가 되어서 움직일 것이냐. 그러니까 기초의원들 계시고 광역의원들 계시고 또 저도 이렇게 선출직이 전체가 어떻게 한 팀이 되어서 움직일 것이냐. 그리고 지금 구미는 우리가 당뿐만 아니라 행정이 또 함께 움직여야죠. 또 당정. 그래서 이 당정협의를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당과 행정뿐만 아니라 당과 의원 또 의원 상호 간에 원팀이 되어나가는 과정을 이 속에서 이루어내는 것이 아닌가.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간의 정보를 공유하고 또 서로가 가진 생각을 이해하고 함께 움직이기 위한 과정으로 이 당정협의가 그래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오늘도 어, 우리가 해야 할 현안들도 많고 그동안 어, 지난 그 시간 동안 여러분들이 각자가 또 추진해 오면서 함께 공유해야 할 사항들, 협의해야 할 사항들을 이 자리에서 또 서슴없이 얘기도 하시고, 그리고 어, 오늘 시장님은 못 오셨습니다만 그 시장님을 대신해서 어, 시의 입장에서 당에게 하고 싶은 얘기를 어, 허심탄회하게 해주실 필요가 있으시다. 그러니까 다른 자리에서는 그렇게 허심탄회한 얘기를 하기 어려울 수 있는 얘기도 이 자리에서는 하셔야 된다. 그걸 하셔야 어, 의원들에게 또는 당에게 시의 입장에서 요청과 어, 서로의 속내들을 소통할 수 있는 것이 되니까. 그래서 이 자리는 어, 서로가 그 다소 불편하더라도 속내를 드러내고 얘기를 꺼내 놓을 필요가 있는 자리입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오히려 제가 왜 강조를 하냐 그러면 숫자에 있어서 소수니까, 소수니까 특별하게 시에서 당에게 하고 싶은 얘기도 서슴없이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. 그리고 음, 우리가 착실하게 일을 하다가 보면은 저는 아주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왜냐 그러면 어, 우리들 각자가 매우 성실하고 그리고 선의를 바탕으로 일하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어, 자기만 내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협력하면서 일을 하는 그 작품이 오랫동안 몸에 배어왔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런 당정협의를 통해서 우리의 역량이 배가 되고 방향을 잡아나갈 것이고, 어, 단기간의 성과에 급급하면 사실 참 많이 어렵죠. 모든 게 시간이 걸리는 거니까. 어떤 작은 일도 그 일이 성공되기 위해서는 헤쳐나가야 할 과정들이 겹겹이 있는 것이고, 그것을 헤쳐나간 결과로서 일이 되는 거지 거저되는 일은 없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과정과 시간이 꼭 필요한 것이고, 어, 그런 과정들을 우리가 또 극복, 함께 극복해 나갈 것이고, 그래서, 어, 일은, 어, 이 과정을 통해서 충분히 잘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, 또한 우리들도 많이 성장하고, 어, 농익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오늘 반갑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이상 마치겠습니다.
우리 김현권 의원님 용기 참 저희들.